그리고 위풍당당 재벌 이 세, 저 오만수입니다. 갑질과는 거리가 아주 먼, 오히려 무릎은 꿇으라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세상과 타협하는 재벌 이 세인데요. 대표입니다, 대표. <laughs> 오만수라는 역할은요, 재벌 이 세지만 세상과 아주 타협을 잘하는 재벌 이 세입니다. 기존에 뭐 재벌 이 세라고 하면은 갑질, 정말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나만의 라이프만 사는 재벌 이 세들이 많았잖아요. 하지만 제가 연기하는 오만수라는 친구는 굉장히 세상과 사람과 모든 것과 타협을 잘하는 그런 재벌 이 세입니다. 만수 이꼬르 타협.
아, 예, 그렇게.
<laughs> 아, 우리 로열 가족이시구나.
<laughs>
네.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걸 좋아하는 열린 마음의 소유자기도 합니다.
가져줘.
아우!
가져줘, 가져줘.
제가 아주 이 서프라이즈한 제안을 하나 할까 해서. 그런 만수가 우연히 하람의 능력을 눈치채면서 하람에게 은밀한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. 과연 어떤 제안을 하게 될까요? 만수라는 역할이 굉장히 말이 많아요. <laughs> 정말 죽이는 언변, <laughs> 죽이는 외모, 죽이는 언변에서 제가 가장 큰 헷갈림이 오더라고요. 평상시에 말이 많지 않았는데 이번 역할을 준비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굉장히 말이 많아졌다는 <laughs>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. 조사원 조사 기록은 어, 맞나요?